멀고 먼 옛날, 철과 불과 혼돈의 시대의 열기가 가라앉고 마녀들이 구워낸 달콤하고 바삭한 피조물들이 세상에 가득하니 그 중에서도 가장 빛나고 고결한 소울잼을 지닌 다섯 쿠키들의 등장은 마치 구원과도 같았다. 고귀한 지혜와 강렬한 힘에 쿠키들이 모여들고 영웅들은 왕이 되어 쿠키 문명은 대부흥의 시대를 맞는다. 하지만 찬란했던 시절도 잠시. 어둠을 자처하는 자의 등장으로 땅엔 어둠이 스며들고 하늘엔 악이 창궐해 온 땅에 혼돈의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하는데, 이에 평화를 수호하는 다섯 쿠키들이 마침내 일어서고 해질녘의 어느 날 드디어 쿠키들의 운명이 걸린 최후의 전쟁이 시작된다.
이렇게 끔찍하고 참혹할 수가.
사방에 쿠키 부스러기가 가득해.
끈적거리는 생크림 같으니, 게다가 코를 찌르는 버터 냄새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어둠 마녀 쿠키가 바닐라 왕국에 전쟁을 선포했어.
얼마 전에 케이크 괴물들을 이끌고 등장했다는 그자 말인가?
맞아. 내가 자리를 비운 틈을 노려 왕국을 공격한 것 같아.
하, 감히 우릴 상대로? 겁도 없지!
빨리 어둠 마녀 쿠키를 찾아야 해. 서두르자!
이제야 만나는군. 쿠키적으로 너무 늦게 온 것이 아닌가?
어둠 마녀 쿠키, 어째서 이런 일을 벌인 거야? 제발 대답해줘!
너희들은 쿠키가 만들어진 이유를 알고 있는가?
뭐? 갑자기 무슨 황당한 소리야?
설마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단 말인가?
웃기는 소리! 항상 생각하고 있다고! 우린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만들어졌어!
정말로 행복하단 말인가? 넘어지면 산산조각이 나는데도? 물에 빠지면 눅눅해져 버리는데도?
우리는 한 마음으로 싸운다. 그렇게 쿠키들은 강하다.
맞아. 달콤한 몸과 특별한 재능을 주신 신께 난 언제나 감사하고 있어. 그리고 우리 다섯 쿠키는 어려울 때마다 힘을 모아 위기를 헤쳐나왔지. 난 쿠키들의 힘을 믿어!
끝까지 미련하군. 너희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지금 이곳에서 너희들의 생각이 틀렸다는 걸 증명해 주겠다!
다음 공격이 들어오기 전에 막아야 해! 물러설 수 없어요!
어쩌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지도 몰라.
하찮은 쿠키들이 감히! 너희들은 날 막을 수 없다. 절대로!
어둠 마녀 쿠키! 안 돼!
<laughs> 꼴 좋구나. 너희들의 소울잼은 전부 내 것이다. 이 엄청난 힘이 느껴지는가? 드디어 내 오랜 꿈이 실현될 때가 왔구나.
거대한 폭발 이후 영웅 쿠키들과 어둠 마녀 쿠키는 감쪽같이 자취를 감추었다. 영웅들을 잃은 쿠키 백성들은 수일을 고군분투했으나 끝없이 밀려드는 어둠의 케이크 괴물들을 당해낼 수는 없었다고 한다. 찬란했던 쿠키 문명은 천천히 쇠락의 길을 걷게 된다. 그 후 오랜 시간이 지나고 달콤했던 고대의 문명도 영웅들의 서사시도 잊혀져 가던 때에 외딴 오두막, 작은 마녀의 허름한 오븐 속에서 아주 평범하고도 용감한 쿠키가 눈을 뜨게 되는데.
으아! 왜 계속 쫓아오는 거야? 그, 막다른 길이잖아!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어! 싸워야 해! 모두 비켜! 우와! 내가 이겼다! 아, 그런데 싸우느라 부스러기를 너무 많이 흘려버렸어. 어, 어, 어지러워.
일어나세요. 용...
어...
일어나세요. 용...
그, 으아!
일어나세요. 용감한 쿠키. 어? 진짜 일어났네.
용감한 쿠키, 만나서 반가워.
어, 딸기맛 쿠키? 마법사 맛 쿠키? 너희들도 마녀한테서 도망친 거야?
어, 그게...
너무 뜨거워서 나도 모르게 눈을 떴어. 그런데 마녀가 쿠키들을 잡아먹는 걸 보고 말았어. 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빨리 여기서 도망쳐야 한다고 생각했어. 혹시 내 발자국 소리가 너무 큰 건 아닐까 걱정했지만 다행히 마녀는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아. 그렇게 마녀의 집을 빠져나와서 달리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됐어.
휴, 역시 마녀는 무서워. 그런데 너희들은 누구야? 쿠키는 아닌데.
우리는 설탕놈! 숲속에 쓰러져 있던 쿠키들을 구해서 데려왔어. 이렇게 쿠키가 많아지다니. 이제 모두의 꿈이었던 쿠키 왕국을 만들 수 있겠어.
우와, 고마워. 그런데 쿠키 왕국이 뭐야?
바로 여기! 너희들이 서 있는 이곳을 말하는 거야. 쿠키들이 떠난 지 오래됐지만 우린 계속 여기서 너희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어. 이제 여긴 너희들의 왕국이야. 왕국의 이름을 지어보자.
정말 여길 왕국이라고 부르는 거야? 엉망이 된 폐허뿐인데.
그게 지금은 다 무너지긴 했지만 예전에는 이곳에 멋진 쿠키 왕국이 있었다고.
에이, 왜 그래, 마법사마 쿠키. 쿠키 왕국이라니 생각만 해도 멋지잖아.
용감한 쿠키, 여기에 쿠키가 얼마나 살고 있지?
우리 셋.
그 중에서 왕은 누구지?
아직 안 정했어.
왕국이 뭔지 모르는 거 아니야?
너무 싸우지 말라고. 우리가 쿠키들이 온 기념으로 쿠키 하우스를 지어줄게.
쿠키 하우스?
응! 쿠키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집을 말하는 거야.
오, 나, 나한테 집이 생긴다고? 우와, 이게 쿠키하우스? 정말 멋져.
우리가 특별히 바삭바삭하게 만드느라 고생 좀 했다고.
집이 더 많이 생기면 친구들 집에도 놀러 갈 수 있겠다.
큰일이야, 큰일 났어!
어, 갑자기 무슨 일이야?
저기 나무가 가득 있는 곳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지 뭐야. 미안하지만 너희들이 가서 확인해주지 않을래?
왜 녹고 있어?
우리는 너무 부드러운 설탕으로 되어 있어서 조그만 충격을 받아도 녹아버리고 말거든.
알겠어. 우리가 가볼게.
생각보다 꽤 넓은 곳이잖아.
난 무서워. 마법사 맛 쿠키, 넌 괜찮아?
물론이지. 내 이름은 마법사마 쿠키고, 이건 비밀이지만 사실 마법을 잘 쓴다고.
완전 믿음직스럽다. 그럼 모험을 시작해보자고. 은색으로 빛나는 단단하고 차가운 물건을 주었어.
뭔지 모르니까 버리자.
아니야. 내 직감에 따르면 마법과 관계가 있는 게 틀림없어. 일단 가져가 보자고.
잘하고 왔어.
물론이지. 케이크 괴물들을 날려버리고 왔다고.
그런데 전투를 하다가 신기한 걸 주웠어. 이것 좀 봐줄래?
이건 특별한 쿠키 커터구나.
쿠키 커터? 멋진 이름인걸? 오, 이것 봐! 내 몸에 꼭 맞아! 아주 편안해. 계속 끼어있고 싶어.
용감한 쿠키. 그런데 쓰는 물건이 아니야. 철창살이 달린 신비한 마법의 문에서 쿠키 커터를 사용하면 쿠키를 불러낼 수 있다는 놀라운 전설이 있다고.
우린 쿠키가 아니어서 사용하지 못했지만 너희라면 할 수 있을 거야.
이럴 수가. 난 지금까지 설탕 백조가 쿠키를 물어다 주는 줄 알았는데.
그럼 마법사 맛 쿠키, 네가 특별한 쿠키 커터를 사용해볼래?
어라?
와,
응?
아! 너희는 뭐야? 경찰이냐? 물러서!
저기 그게 쿠키 커터를 사용했더니 네가 나타났어.
뭐? 아! 거대한 황금을 훔치기 직전이었단 말이야! 날 불러낸 게 누구야? 가만두지 않겠어!
그건 바로 마법사 맛 쿠키야.
뾰족한 모자, 너냐? 가만두지 않겠... 어? 뭐야, 이 텅 빈 허허벌판은. 보석 가게는 어딨어?
그런 건 없는데?
그럼 은행은?
언젠가는 짓겠지.
아! 그럼 훔칠 게 하나도 없다는 소리잖아!
큰일이야! 또 큰일이 나버렸어!
이번에도 케이크 괴물인가?
쿠키성에 누군가 있어! 아주 아주 눈이 빨갛고 날카로운 이빨도 달려서 무시무시해! 쿠키성에 묻혀있는 왕국의 보물을 훔치려는 수작인가 봐!
뭐? 보물? 그런 게 있으면 당장 내놓으라고!
뭐 하는 거야? 아직도 왕관을 못 찾았냐?
하지만 이런 지저분한 잡초 속에 왕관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냥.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이곳은 평범한 곳이 아니야. 그 왕관이 어떤 왕관이냐면 말이지. 전설 속 이야기에 나오는 신비한 힘을 가진.
찾았다, 왕관이다.
정말로 왕관이 있었어?
너희들 누구야? 왜 왕관을 멋대로 가져가는 거야? 그건 우리 거야.
들켰다! 케이크 들게. 이걸 들고 최대한 멀리 도망가라. 우리도 따라갈 테니.
어, 왕관을 가져갔어.
아, 안 돼! 무슨 짓이야! 이 못된 도둑 돌려줘! 아, 아, 왕관 쓴 케이크 들개가 저기 보인다! 롤케이크 나무 숲으로 들어갔어! 빨리 쫓아가자! 케이크 들개! 이제 그만 왕관을 내놔! 아, 아, 또 도망간다! 거기서!
저리 가! 무엄한 녀석들 같으니라고! 우와, 케이크 강아지네? 나처럼 왕관을 썼구나. 너도 귀족 집안 출신이니? <laughs> 아우, 간지러워. 아우, 장난이 심하잖아. <laughs> 어, 아, 아, 아야야, 아우, 어, 물면 안 돼. 어. <laughs>
저기 있다! 케이크 들개를 찾았어!
귀여운 강아지야, 어디 가?
케이크 들깨를 또 놓쳤어.
근데 쟤는 왜 저러고 있는 건데?
<laughs> 안녕, 나의 백성들. 만나서 기뻐. 내 이름은 커스터드 삼세맛 쿠키. 고급스러운 이름이지? 그만큼 고급스러운 혈통을 타고난 쿠키야. 왕족의 혈통이라고. 난 내 왕국이 될 만한 멋진 땅을 찾아다니고 있던 중이었어. 그런데 여기가 마음에 쏙 들지 뭐야. 그래서 앞으로는 이곳의 왕이 돼서 너희들을 다스려줄 생각이야. 어때?
오! 드디어 우리 왕국에도 왕이 생기는 건가?
누구 맘대로. 아, 어...
마법사맛 쿠키가 너무 황당해서 쓰러졌나 봐.
그게 아니야. 어, 배고파.
맞아. 마녀한테 도망친 이후로 아무것도 못 먹었지.
그럼 별사탕을 먹어보자. 달콤한 데다 먹으면 힘도 세진다고.
어때? 우와, 정말 기운이 나는걸. 이젠 마법이 과학으로 증명되지 않는 이 세계의 학문이라는 주장에도 거침없이 맞서 싸울 수 있겠어.
평소에 많이 신경 쓰고 있었구나.
우와, 나도 별사탕을 먹어볼래.
쿠키들이 이렇게 많아지다니 새삼 감격했어.
왜 또 녹고 있어?
우리는 너무 부드러운 설탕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만 감정이 격해져도 녹아버리고 말거든. 하지만 오늘은 정말 기쁜 날이야. 앞으로 함께 멋진 쿠키 왕국을 만들어 나가자.
야, 커스터드 맛 쿠키라고 했냐? 이곳의 왕이 되겠다고 했지?
난 커스터드 삼세 맛 쿠키야. 삼세를 꼭 붙여달라고.
알겠어. 커스터드 어쩌고야. 너 혼자 앞으로 왕국을 다 만들어. 왕이라면 왕국의 발전을 위해 힘쓰는 게 당연하잖아.
아, 그, 그, 그런 거야? 아, 알겠어. 쿠키 왕국의 미래는 이 커스터드 삼세 맛 쿠키에게 맡기거라.
헤, 다루기 쉽네. 별사탕도 먹고 기운도 차렸으니 다시 왕관 쓴 케이크 들깨를 쫓아가자고! 이게 다 정의를 위해서야!
진짜 속마음은?
당연히 왕관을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지.